네, 우리 옆에 있는 지체들 한번 인사할까요? 오늘 제목이기도 한데 주님이 당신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네, 주일 우리 설교 제목은 그죠? 네, 첫 번째 제목이 주님을 기대하십시다. 하나님을 기대하는 우리 삶이 되십시다. 그랬죠? 네, 오늘 두 번째 이 탄인데 주님을, 주님이 우리를 어, 기억하십니다. 그 제목으로 우리 함께 나누길 원하는데요. 가끔 우리 성도님들의 입장에서 보면 아, 참 심방받는 게 쉽지 않겠다. 특별히 대심방받는 게 그죠? 쉽지 않다는 것이 종종 헤아려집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 가운데서도 손님이 오게 되면 그냥 무관심하게 손님을 맞이합니까? 아니잖아요. 나름대로 청소도 하고 또 어떻게 맞이할까 긴장도 사실 됩니다. 또 제가 어떻게 알게 됐냐면 종종 우리 교회 말고요, 다른 교회에 있을 때, 지난번 교회에 있을 때 권사님들이 목사님 심방 오는 거 제가 맞이하느라고 일주일 내내 그저 청소한다고 그러다가 몸살 났어요. 뭐. 또 그것도 굳이 또 말씀까지 해주세요. <laughs> 그렇게 되었다고. 또 그 당시에 목사님들 가운데 그러신 분이 계셨어요. 심방 와서는 뭐 하냐면 안방 다 뒤져보고 <laughs> 어, 그런 목사님이 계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마음에 <laughs> 부담감을 가지고 깨끗이 청소를 하고 맞이를, 뭐 신랑을 맞이하는 것도 아닌데, 그죠? 그렇게 맞이하는 분위기가 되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대심방을 특별히 하게 되면, 아, 목사님이 오시는데 뭘 좋아할까? 제가 선포했죠. 아무것도 내치지 말라고. 그랬음에도 불구하고 종종 어떤 데는 보면, 아, 목사님이 뭘 좋아할까 고민하세요, 안 하세요? 고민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또 뭔가 이렇게 내놓으시려고 하는데 그럴 필요 없는데 또 우리 심방받는 입장에서는 그런 게 아닌가 봐요. 나름대로 뭔가를 아, 이 특별한 거 이렇게 내놓고 싶은 마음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청소를 하는데 한번 청소하면 보이기 시작하잖아요. 어, 평소에는 잘 안 보이던 더러운 곳. 제가 왜 잘합니까? 저도 뭐 그렇다고 늘 청소하는 건 아닌데 어떤 데 일주일에 한 번 아니면 한 달에 한 번, 그죠? 제가 대신 청소를 해봅니다. 평소에는 아무것도 안 보였는데 청소하기 시작하면 어, 왜 그렇게 먼지가 자꾸 보여요? 어, 이 자꾸 이렇게 구석구석마다 보이는 거죠. 그리고 평소에는 그냥 지나갔는데 아, 이거 왜 여기 있을까? 이거 버려야겠다. 그래서 쓸데없이 보이는 거. 그냥 평소에는 눈에 안 보였어요. 근데 청소하기 시작하면서 이 쓸모없는 것이 왜 여기 있을까? 그런 마음이 든다고요. 그래서 저는 버리려고 그래요. 그러다 보면 종종 제 아내와 다툼이 벌어집니다. 제 아내는 정반대 성향이거든요. 여보, 그거 왜 버리냐고. 저는 조금만 필요 없어도 뭐 할까요?
이건 뭐 필요 있는 거냐고 막 화를 내면서 막 버리려고 하는데 제 아내는 절대로 안 된다고 다시 이 버리려고 쌓아뒀던 거 끄집어내서 다시 제자리로 갖다 놓습니다. 그러면 저는 딴 데 정신 팔려 있을 때 몰래 <laughs> 그걸 가지고 와서 쓰레기통에 종종 집어넣을 때도 제 아내는 모를 거예요. 그런 적이 종종 있습니다. 여러분은 어느 쪽입니까? 필요 없다고 생각하면 과감하게 버리는 쪽입니까? 아니면 쌓아두는 편입니까? 버린다고 생각하시는 분은 아, 몇 분 계시는군요. 그 다음에 쌓아둔다 하는 손 들어보십시오. 아, 쌓아두시는 분도 한 반쯤 되네요. 그렇다면 하나님은 어떻게 했습니까? 여러분, 특별히 우리가 앞부분에 보진 않았지만 하나님이 그죠? 물로 이제 이 땅을 청소하십니다. 더 이상 도저히 볼 수가 없어서, 함께 할 수가 없어서, 너무나 더러워도 더러워서 이 땅을 심판하며 물로 청소를 하나님이 결단하시고 한 일이 뭡니까? 노아 홍수의 사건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하시는데 저와 같은 성향을 가지겠습니까? 아니면 쌓아두는 성향을 가지겠습니까? 어느 쪽일까요? 하나님은 불꽃 같은 눈을 가지신 분 아닙니까? 그리고 하나님은 완벽한 분 아닙니까? 우리의 죄 속에 하나님이 거할 수 있는 분입니까? 견딜 수 없는 것이죠. 죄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뭘로 여기시냐면 원자로 시작하고 숫자로 합니다. 우리를 원수처럼 여기는 것이 하나님의 성향이에요. 왜요? 하나님은 죄에 대해서 너무나 싫어하시는 분이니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아, 저랑은 너무 다른 거예요. 오늘 이 본문에 그죠? 우리가 읽었지만 여러분에게 나눠드린 프린트물이 있죠. 한번 잘 보십시오. 아, 두 번째 노아 홍수의 시간적인 배열이라고 돼 있어요. 그죠? 하나님이 이 노아 홍수의 사건을 통해서 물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시고 그 물로 이제 청소를 하시는 그 단계의 모습들을 보여주는데 참 재밌게 나타납니다. 여러분, 예를 들면 A라고 표현되어 있죠. 그죠? 홍수를 기다리는 칠 일. 하나님이 이제 홍수를 내리겠다. 노아가 칠 일 동안 기다렸다고 그죠? 칠 장 사 절에 나타납니다. 그와 대조돼서 또 시간적으로 같이 배열되는 A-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칠 일 동안 뭐 했죠? 또한 기다림이 있습니다. 누가 기다렸냐면 노아가 기다립니다. 뭘 기다리냐면 그 음, 비둘기를 그죠? 날려보냈는 사건 아시죠? 여러 번 까마귀도 보내고 비둘기로 날려보냈는데 이제 두 번에 걸쳐서 비둘기를 보냈는데 그 비둘기가 돌아오지 않자 칠 일 동안 기다렸다가 땅에 이제 내려오게 되는 그 사건이 서로 시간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면 두 번째는 뭐죠? B에 해당하는 홍수를 기다렸던 칠 일. 실제로 이제 칠 일 동안 기다려서 칠 일째라고 하면서 시작되어 칠 장 십 절에 드디어 칠 일째를 기다린 그 속에 홍수가 나기 시작하더라. 그죠? 샘이 터지고 하늘에 샘이 터지고 땅에 있는 샘이 터져서 홍수가 나더라. 그 칠 일째를 말합니다. 마찬가지로 또 칠 일 서로 대조되는 한 장면이 나타납니다. B 다시에 있죠. 칠 일을 이번에 또 기다렸는데 이번에는 그 기다린 이후에, 그렇죠? 어, 좀 시간적으로 올라간 것이죠. A와는 달리 칠 일 동안 뭘 기다렸냐면 이 비둘기를 날려보냈는데 칠 일 동안 기다렸다가 비둘기를 날려보냈는데 뭐가 있었냐면, 그죠? 감람나무 잎을 가지고 온 것을 보고는 아, 물이 점점 말라가고 있구나. 노아가 깨닫는 시간, 그 칠 일이 나타난다는 것이죠. 그래서 A는 A 다시, B는 B 다시, C는 C 다시. 흔히 학자들이 그죠? 유대인들의 이런 기록의 방식이라고 말합니다. 봉투 기법이라는 말을 쓰기도 하고, 그죠? 그런 일들이 종종 성경에는 많이 기록됐습니다. 특별히 시 같은 경우를 보면 그런 일들이 많이 있죠. 근데 제일 중요한 사건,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이 있죠. 우리에게 보여주고 싶어 합니다. 왜 이 노아의 홍수가 멈춰지고 노아가 이 땅 가운데 살아서 오늘 여기까지 우리에게 오게 되었는가? 하나님이 물로 심판하는 자체의 목적을 두셨던가? 하나님이 이 땅을 완전히 쓸어버리시고 멸망시키는데 궁극적인 목적을 두셨는가? 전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도저히 견딜 수 없는 우리를 보시면서, 그렇죠? 원수처럼 여겨야 될 견디지 못하는 이 죄악 가운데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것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내가 너희와 도저히 함께 할 수 없다. 이제는 너희들의 이 죄악 때문에 내가 너희들 속에 거할 수 없었다라고 하나님 말씀하시면서 노아를 부르시고 홍수를 나게 하셨는데 그 홍수의 가장 중심에 잡고 있는 본문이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그 홍수의 끝자락에 있는 일이 뭡니까? 하나님이 뭐 하셨더라고요? 기억하사. 누구를요? 그 뱃속에 있는, 그죠? 하나님이 지으라고 하는 방주 뱃속에 있었던 이 일곱 명의 가족들, 노아의 가족들을 하나님이 기억하셨더라. 그래서 하나님이 물을 멈추기 시작하고 바람을 불어서, 그죠? 물을 말리는 일이 시작되고 결국에는 이 땅에 새로운 생명이 태어나기 시작하였더라. 여러분, 우리도 기억합니다. 주로 뭘 기억합니까? 어떤 일들을 주로 우리는 기억합니까? 우리는 정반대입니다. 때로는 다툴 일이 종종 있습니다. 저도 제 아내랑 싸웁니다. 싸우면 제 아내가 기억을 해요. 뭘 기억하죠?
옛날에 안 좋았던 추억, <laughs> 옛날에 섭섭하게 만들었던 추억. 뭐 예를 들면 그런 일 있지 않겠어요? 제 아내가 유산을 한번 한 적이 있는데 그때 제가 없었어요. 너무나 차디찬, 그죠? 이 침상 위에 누워 있었던 그때 당신은 뭐하고 있었냐, 뭐 이런 슬픔의 눈물을 이렇게 기억하고 너무나 섭했던 그 마음을 표현한 겁니다. 안타까운 마음과 너무나 섭했던 관계가 안 좋으니까 그 관계의 표현을 어떻게 합니까? 기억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옛날에 있었던 사건 하나하나를 끄집어내면서 얘기해주면서, 그죠? 더 이렇게 부각되면서 얘기를. 근데 제 아내만 그렇습니까? 우리 모두는 사실 그렇습니다. 관계가 나쁘고 어렵고 힘들면 노아 홍수가 왜 일어났는데요? 하나님과 관계가 안 좋은 거 아니에요? 하나님이 도저히 이스라엘 백성, 아니, 이스라엘 백성 아니지, 이, 이 땅에 있는 민족들과 함께 거할 수 없는 그런 죄악 속에 너무나 관계가 안 좋은 이 시작이 물로 시작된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뭐 하시죠? 우리와 다르신 분이에요. 기억하십니다. 뭘 기억하세요? 이들을 기억하십니다. 이들을 살리기 위해서 하나님은 기억하십니다. 이들을 보존해야겠다는 그 마음이 하나님으로 하여금 기억나게 하십니다. 내가 어떻게 이 세상을 만들었더라. 내가 이들에게 어떤 약속을 했더라. 내가 이들 속에 세상을 만들면서 너무나 보기에 좋았더라 처음 하셨던 그 하나님의 사랑의 모습을 하나님은 똑똑히 기억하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잘못된 걸 기억합니다. 우리는 마음 아픈 걸 기억합니다. 나를 괴롭혔던 사건을 기억합니다. 나를 섭하게 했던 그 모습들을 기억합니다. 근데 하나님은 정반대입니다. 물로 심판한다는 의미가 이들을 멸망시키고 파괴하고 죽이겠다는 의미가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이 물로 왜 청소합니까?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은 그들을 살리기 위해서입니다. 이 땅을 다시 하나님의 생명의 공간으로 채우기 위해서 파멸시키는 것이 결코 목적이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그런 의미에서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기억나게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호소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오늘 또 기억하십시오. 우리를 기억하여 주시고 이 땅의 불쌍한 저 영혼을 향해서 하나님이 처음부터 가지셨던, 우리가 계속적으로 오늘 이 시간에 찬양했던 건 아버지지 않습니까? 아빠이지 않습니까? 아빠 되심을 기억하셔서 오늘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십시오. 그러기 위해서 오늘 이 자리에 우리가 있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오늘 우리가 왜 있습니까? 돌이켜보면 돌이켜볼수록 하나님이 기억하셨다면, 우리의 죄악을 기억하셨다면, 우리의 못난 모습을 기억하셨다면 여기에 살아남을 수 있는 사람 누가 있겠습니까? 저도 그렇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잘못된 모습 얼마나 많은 줄 모릅니다. 때론 그렇잖아요. 우리가 부부간의 관계에 다툼이 있어서 이렇게 끄집어내고 이렇게 해결을 했어요. 그런데 또 관계가 나빠지면 뭐 합니까? 해결을 한 것도 기억나요. 그렇죠? 잊혀지지 않는 것입니다. 계속적으로 우리 가운데 형제 간에도 그래요. 때로는 우리 가운데 성도들 간에도 그런 것 같아요. 옛날에 너는 그랬지. 그 마음이 끊임없이 우리 속에 남아 있습니다. 우리는 그런 기억 속에 있어서 사람을 서로를 죽이고 싶은 마음이 끊임없이 우리 속에 발동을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를 기억하십니다. 뭘로요? 우리의 죄악을 기억하기 원하는 게 아니라 오늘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달라고, 하나님을 기억하여 달라고 부르짖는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의 아버지 됨을 기억하셔서 오늘 우리 가운데 기도에 응답해 주실 것입니다. 우리를 살려주실 것입니다. 우리를 파괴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진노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진노의 마음속에서도 사실은 무엇이 담겨져 있는 겁니까? 우리를 살리고 싶으셔서 우리를 깨끗하게 다시 만들고 싶어하는 하나님의 그 마음이 녹아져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멸망시키는 것이 목적이 결코 아닙니다. 죽이는데 결코 목적이 있지 않습니다. 우리를 살리기 위해서 그 죽음의 시작을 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의 눈이 열려지기를 원합니다. 우리도 부족한 자 보일 수 있습니다. 연약한 자 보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볼 때는 너무나 이렇게 하면 좋을 것 같은데 그렇게 되지 않는 자들의 모습이 보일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그 마음을 부르짖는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합니다. 이들을 하나님이 어떻게 구원하셨고 어떤 사랑으로 하나님 아버지를 부르게 하셨는지 그 사랑의 하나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기도하면 바뀌어지게 될 것입니다. 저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아버지의 마음이 불어넣어지게 우리도 주님의 그 기억하심 속에 저들을 살려달라고, 저들 속에 하나님이 그 온전한 능력 가운데 살게 하여 달라고 마음을 찢으며 저 영혼 하나하나를 향해서 우리가 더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그들 속에 개입하여 달라고, 놓치지 말아달라고 불쌍히 여기며 안타까이 여기며 우리의 마음도 찢어지는 하나님의 기억하심이 오늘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보십시오. 하나님의 어떻게 일하여 주셨는지 보십시오. 바람을 불러일으키고 그들 가운데, 그렇죠? 이 땅에 창조하신 그 놀라운 역사가 고스란히 재현되고 있습니다. 그것을 어려운 말로, 그죠? 창조와 노아 홍수에 비교하면서, 그죠? 이렇게 쭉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다섯째 날, 여섯째 날 이런 부분으로 그죠? 비교가 된다고, 너무나 닮아 있다고. 하나님이 기억하셔서 그들 가운데 이 땅 가운데 그죠? 노아의 가족들을 살게 하는데 그 모습이 닮아 있습니다. 마치 하나님이 이 땅 가운데 성령으로 그들에게 역사하시고 그래서 그들 가운데 그죠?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다운 창조물이 되게 하셔서 이제 내가 보기에 너무나 아름답다고 그렇게 이 세상을 창조했던 그 창조의 역사를 이 노아의 홍수 이후에 다시 일으키는 모습이 너무나 닮아 있습니다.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심판으로 그치는 문제가 아니라 멸망시키는데 궁극적인 목적이 아니라 재창조함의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를 새롭게 살리는 데 목적이 있습니다. 우리 속에 생명을 주는 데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는 진노 자체의 목적을 두시는 분이 아닙니다. 무엇 때문에 하나님이 물로 이 땅을 쓸은 것입니까? 왜 물로 청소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까? 새롭게 창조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들의 죄악 속에 건설할 수 없어서 이들의 죄악을 말끔히 청소하신 가운데 처음 하나님이 창조했던 그 모습으로 다시 재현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일하여 주셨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물로 이 땅 가운데 하나님이 청소하시며 새로운 창조를 일으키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성령의 물로 새롭게 해주셨어요. 그렇죠. 노아의 시대는 하나님께서 물로 청소하셨다면 오늘 이 시대 여기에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하나님이 새로운 창조를 하셨어요. 노아의 시대 때보다도 더 완벽한 창조를 우리에게 구원으로 선물을 주신 것입니다. 물로 이 땅을 쓸으셨다면 이제 하나님은 성령이라는 새로운 생명의 물로 우리 가운데 새롭게 창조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너무나 안타까운 때가 있었습니다. 안타깝게 보면 너무나 억눌릴 때가 있었어요. 끊임없이 반복적으로 짓는 죄. 고등학교 때, 그렇죠? 왜 이렇게 해결이 안 되나? 제가 너무 주눅이 들더라고요. 이래서 정말 예수님 믿는 건 맞는가? 이, 이 문안에 문제가 많이 아니라 하나님께 너무 민망한 거예요. 계속적으로 죄를 짓는 내 속을 보니까 아, 이 죄를 짓고 나니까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있어야죠. 그런데 갑자기 성경 구절 하나가 떠올랐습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 그죠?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뭐라고요? 새로운 피조물이라. 그렇죠. 하나님이 저에게 이렇게 민망하며 하나님 앞에 설 수 없는 것처럼 보이는 저에게 다시 말씀해 주는 겁니다. 은철아, 네가 내 안에 다시 있다면 너를 진노의 자녀로 보는 게 아니라 내가 다시 너를 새로운 피조물로 보고 있다. 이렇게 좀 너를 보았으면 좋겠다 말씀하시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에게 성령으로 새로운 피조물이 되게 하셨습니다. 왜 되게 하신 것입니까? 오호라 곤고한 사람이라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 이렇게 좌절하고 절망하고 살려는 존재로 우리를 창조하신 것입니까? 아니죠.
우리는 이제 주님 안에서 하나님의 그 능력을 받고 새로운 피조물로 과거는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사람으로 살게 하는 새로운 생명의 존재가 우리들인 것입니다. 오늘 그렇게 하셔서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기회를 주고 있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들을 어떻게 구원했는데, 내가 너희들을 어떻게 새롭게 창조해냈는데, 오늘 그 하나님의 안타까운 심령이 들려져서 우리가 오라 곤고한 사람이라, 과거의 모습으로 사는 존재가 아니라, 과거를 끊임없이 기억하는 존재가 아니라, 오늘 우리 가운데 하나님이 성령의 물로 새롭게 하셔서 오늘 우리의 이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새로운 피조물로 한 생명 한 생명을 볼 수 있고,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보셨듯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그렇게 볼 수 있는, 그래서 우리 기억이 달라지는 역사가 일어났기를 저는 소망하는 거예요. 우리가 안타까운 심령, 마음 아팠던 기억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새로운 피조물로 우리를 만드십니다. 성령이 오늘 우리 가운데 부어진다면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로 존재하는 거예요. 과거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늘 여기 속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어떻게 새롭게 만들까, 그 주님을 바라보는 인상으로 우리 서로 기도하면서 오늘 나에게 필요한 것 있다면 주님 나를 기억해 주시고 오늘 나에게 성령의 물로 씻기시고 새롭게 창조하여 주십시오. 우리 한 분 한 분들을 새롭게 창조하여 주십시오. 우리의 자녀를 새롭게 창조하여 주십시오. 주님의 그 성령의 물이 우리를 새롭게 역사하는 이런 기대감으로 오늘 함께 기도하며 나오는 이 시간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오늘 기도하며 나가길 소망합니다. 오늘 그 마음으로 우리 함께 찬양하기를 원하는데요. 오늘 말씀을 우리가 함께 생각하시면서 주님 나를 기억하여 주십시오. 나를 불러 주십시오. 오늘 그런 마음으로 우리 함께 찬양하기를 원하고요. 오늘 우리 가운데 정말 노아의 이 홍수의 사건이 새로운 하나님의 창조의 시간이 되었던 것처럼 오늘 우리에게 기도하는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성령께서 우리의 모든 연약하고 부족하고 마음 아파했던 부분과 모든, 그죠? 우리들의 이 인상들이 새로워지는 하나님의 성령의 역사가 오늘 우리 속에 일어나게 해달라고 그런 마음으로 오늘 이 찬양 우리 함께하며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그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며 우리 함께 이 찬양하고 함께 기도했으면 원합니다. 같이 찬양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나의 예수님.